아예 열, 이제는 열려라 참깨가 아닙니다. 그냥 아예 열어놨네. 더우니까 아예 열어놨어요. 좋습니다. 이제 참깨 없습니다. 참깨 없어요. 여기는 농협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고요. 열려라 참깨는 없습니다. 오늘은. 야, 영상이 좀 달라지라고 똑같이 열려라 참깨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또 그냥 나 무난하게 가게 되겠습니다. 시흥이 옛날에는 갯벌이었어요. 갯벌. 여기 이 자리가 허벌판이었는데 이렇게 발전했어요.